아, 이렇게? 그래서 먼저 뭐 센터 보시고 좀 이따가 저쪽 이렇게 한 번씩 봐주시면
센터인가요?
센터 잘 맞았나요? 네네. 사진 찍어주세요. 네, 엉덩이 찍어주시고. 뭐 포즈를 취할까요?
네.
어떤 유아 씨 좀 진행 좀 해주세요.
우선 네, 어떻게 할까요?
옛날 사람이에요.
아니, 합시다.
일단 밝게 웃겠습니다.
네.
<laughs> 왼쪽으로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른쪽 봐주세요. 네, 그 다음에 포즈 도와주세요. 이게 아니
이게 하트예요?
그게 뭐야?
V를 밑으로. 밑으로. V를 밑으로 하나 봐요. 아, 진짜 말안 그 다음에 하트도 해볼까요?
하트.
네.
가운데 어디예요?
그냥 알아서 하트.
알아서.
이쪽 관객분들 한번 봐주시고. 이쪽. 다음 이쪽 관객분들. 우리 하나만 더 할까, 포즈 하나만? 마지막으로.
여기 약간 그 마주보면서 막.
아, 배 아픈 거?
아, 친한 거 네.
친한 거? 친한 거.
하나, 둘, 시작. 정말 어색하네요. 네, 된 것 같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제가 클로징 멘트가 있어요. 네, 클로징 멘트 하시던 계속 찍으셔도 돼요. 자, 여기 있는 모든 질문들 하나하나 읽어보고 이야기 나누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 관객과의 대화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작품에 대해 궁금했던 부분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미처 나누지 못한 이야기는 무대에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이 보여주시는 공연을 통해 또 고스란히 잘 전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관객과의 대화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